혹시 모터사이클 정비 쪽에 관심 있으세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는 정말 귀 기울여 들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정비업계에 완전 새로운 판이 짜이고 있거든요. 바로 새로운 국가공인 자격증이 생긴다는 소식인데요. 오늘 제가 이 이륜자동차정비기능사 자격증이 대체 뭔지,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한지 아주 쉽고 재밌게 싹 다 알려드릴게요. 자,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이 기관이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 들어보셨죠? 우리나라 국가기술 자격시험은 다 여기서 주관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새로운 자격증이 그냥 아무 데서나 주는 게 아니라 나라에서 이 사람 전문가 맞다 하고 딱 도장을 찍어주는 그런 공신력 있는 자격증이라는 거죠. 엄청난 거죠. 네, 그 이름은 바로 이륜자동차 정비기능사입니다. 아, 이름이 좀 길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게 그냥 나 기술 좀 있어 하는 증명서 정도가 아니에요. 앞으로 대한민국 모터사이클 정비 업계의 국가 표준, 그러니까 기준점이 될 아주 중요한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시험 언제부터 볼 수 있냐고요? 바로 2026년입니다. 2026! 딱 기억해두세요. 이제 우리에게는 명확한 목표 날짜가 생긴 거예요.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겠죠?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뭘 공부해야 이 자격증을 딸 수 있을까요? 오늘 저랑 같이 한번 쭉 훑어볼게요. 시험이 필기랑 실기로 나뉜다는 것부터 시작해서 바이크의 심장인 기계 파트, 신경계인 전기 파트, 그리고 꼭 알아야 할 법규까지 전문가로 가는 길에 어떤 관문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같이 짚어보겠습니다. 네, 공인 전문가가 되기 위해는 딱 두 개의 큰 관문이 있어요. 하나는 머리로 푸는 필기시험, 그리고 또 하나는 손으로 직접 증명해야 하는 실기시험입니다. 필기시험은요, 1시간, 그러니까 60분 동안 객관식 60문제를 풀어야 해요. 이론 지식이 얼마나 탄탄한지 보는 거죠. 그리고 진짜는 실기시험인데요. 무려 3시간 반 동안 직접 바이크를 붙잡고 문제를 진단하고 수리하는 능력을 보여줘야 합니다. 이야, 정말 머리랑 손을 다 잘 써야 합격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시험 범위는 어떨까요? 와, 정말 알아야 할 게 많습니다. 엔진, 전기, 섀시, 동력 전달 장치, 안전장치. 이건 기본이고요. 요즘 대세인 전기 오토바이 정비에다가 관련 법규까지. 이렇게 총 8개 핵심 분야를 전부 다룹니다. 자, 이 8개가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의 이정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정표부터 시작해볼까요? 바로 모터사이클의 심장, 기계 파트입니다. 엔진에서 부르릉 하고 만들어진 힘이 어떤 과정을 거쳐서 바퀴를 굴리는지 그 핵심 원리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가 날 때, 아, 이거구나 하고 원인을 찾아내는 능력, 그리고 안전이랑 직결되는 거잖아요. 휠, 타이어, 서스펜션, 브레이크 이런 것들. 그리고 힘을 전달하는 트랜스미션까지. 말 그대로 바이크를 움직이는 데 필요한 모든 핵심 부품을 다 알아야 한다는 뜻이죠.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실제 시험 문제가 어떤 스타일로 나오는지 맛보기로 한번 풀어볼까요? 깜짝 퀴즈 나갑니다. 집중해보세요. 자, 화면에 보이는 그림을 한번 보세요. 타이어 단면도인데요. 보니까 폭이 160mm, 높이가 80mm라고 나와 있네요. 문제 나갑니다. 이 타이어의 편평률 몇 퍼센트일까요? 보기 중에 한번 골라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까요? 하하, 맞추셨나요? 자, 편평률이라는 건요, 공식이 아주 간단해요. 타이어 높이를 폭으로 나눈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하면 끝입니다. 그러니까 높이 80 나누기 폭 160 하면 0.5가 나오죠? 여기에 100을 곱하면 네, 정답은 바로 50%입니다. 이런 기본적인 계산부터가 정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기계 파트를 봤으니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까요? 모터사이클의 복잡한 신경계라고 할 수 있는 전기 시스템입니다. 요즘 전기 바이크가 점점 많아지면서 이 분야가 정말 정말 중요해졌어요. 여기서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게 있어요. 기존에 뭐 시동 걸고 충전하고 불꽃 튀기는 점화장치 이런 건 당연히 알아야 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전기 오토바이의 심장인 배터리랑 모터 컨트롤러까지의 시험 범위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와, 이제 전기 쪽은 모르면 아예 안 되는 완전 필수가 된 시대가 온 겁니다. 자, 그럼 전기 문제도 한번 맛봐야겠죠? 두 번째 퀴즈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48V짜리 배터리가 60W짜리 부품에 전기를 공급하고 있어요. 그럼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 즉 암페어는 얼마일까요? 전기 정비의 아주 기본이 되는 계산 문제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옴의 법칙 안에 숨어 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전류, 암페어는 전력, 와트, 나누기 전압, 볼트입니다. 그러니까 60와트를 48볼트로 나누면 계산해 보셨어요? 네, 정답은 1.25 암페어입니다. 이 간단한 공식 하나만 제대로 알고 있어도 현장에서 골치 아픈 전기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죠. 자, 어느덧 마지막 지식 파트네요. 진짜 프로 정비사는 기계만 잘 만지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가 지켜야 할 법과 규정까지 꿰고 있어야 합니다. 생각해보면 정비사의 작업 하나하나가 법적인 책임과 바로 연결되잖아요. 예를 들어 배출가스 기준을 정하는 대기환경보전법, 또 작업할 게 내 몸을 지키기 위한 산업안전보건법 같은 것들. 국가공인 정비사라면 이런 법규들을 반드시 알고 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마지막 퀴즈. 이건 기술과 법규가 어떻게 연결되는지 딱 보여주는 문제예요. 우리가 오토바이 배출가스 검사를 할 때 법에서 정한 기준에 따라 꼭 측정해야 하는 오염물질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게 뭘까요?
정답은 바로 탄화수소 HC와 일산화탄소 CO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프로 정비사는 그냥 바이크 성능만 좋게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정비한 이 바이크가 환경 기준까지 만족하는지 책임져야 한다는 뜻이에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하는가에 대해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이제 이 모든 걸 아는 전문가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게 되는가? 그 실질적인 능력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이 자격증을 딴 진짜 전문가는 뭐가 다를까요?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는 게 아니라 복잡한 엔진 소음의 원인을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찾아내고요. 두꺼운 서비스 매뉴얼을 보면서 아무나 못 푸는 전기 문제를 해결해냅니다. 클러치부터 변속기까지 동력 계통을 훤히 꿰뚫어보고 ABS나 TPMS 같은 최첨단 안전장치까지 점검하고 수리할 수 있는, 이야, 정말 말 그대로 마스터가 되는 거죠. 요즘 모터사이클 정말 하루가 다르게 똑똑해지고 복잡해지고 있잖아요. 그리고 바로 그 최신 기술에 걸맞은 새로운 전문가의 기준이 이제 막 생긴 겁니다. 자, 여러분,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서 미래를 준비하시겠습니까? 그 선택은 바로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